뭐야 이게 지금 끝났어? 한참 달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가슴 콩당콩당 했네. 응?
I need to get out of here. This place is too dangerous. Maria?
닫지 마라. 닫지 마라. 자다 왔다고요? 난 내가 미칠 것 같아, 나도. <laughs> 차라리 아까처럼 막 그런 공포감이 있으면 내가 진짜 무서워할 텐데. 무슨 이거 챕터 몇 가지 있는데요? 뭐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너무 피곤해서 잤다고? 고마해라, 이제. 아.
Wait! Arya!
아리야, 너 때려줄 거야, 아주.
Who did this to you?
패줄 거야. 아. 뭐야, 이 개구멍은. 공포게임을 잘한다고요? 저 잘 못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전, 덜 무섭네요. 많이 안 무서워.
괜찮아. 다크미님이 추천해주셨는데 저도 이거 관심 있다고 해서 제가 산 거예요. 괜찮아요. 어차피 언젠가, <gasps> 오, 언젠가 한 번쯤 해봤을 게임. 매를 먼저 맞았다고 합시다. 오, 좀 하는데! 마법 좀 부리나 봄? 오! 그럼 난 개구멍으로? 아, 안 들어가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그 흑형은 진짜 왜 이렇게 오버한 거야? 그만한 공포감을 나한테 주는 것 같진 않아. 막 나는 쫓아오고 막 이래야 되는데, 숨어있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나 흑형? 흑형 때문에 산 건데. 뭐야.
Aria?
아, 일기장.
Marissa went apeshit today. This is the first time I've ever seen her like this. Maybe I shouldn't tell her that I'm seeing Saun.
아닙니다.
Well, it's already too late.
아직 환불할 수 있습니다.
I already love him.
아니야. 뭐 환불을 해. 빨리 엔딩 찍고 환불하라고? 근데 이미 플레이한 건 안 돼. 라마가 또 뭘 했네? 욕을 했어. 오케이. 오케이. 엔딩 환불 새 게임. 맞아, 새 게임 사자. 새 게임 사는 게 낫겠다. 이거 16,000원이나 한단 말이야, 이거. 세일도 안 하더라고. 환불합시다. 빨리 깨고.
I will wait for you.
하지만 나는 길치라는 것.
백장님 어서와요. 뭐야, 이거? 나 이 내용을 잘 모르겠어.
Shit. I'm pregnant. What should I do? I really want to talk to Marissa.
마리사.
I think there's something wrong with Sorn's phone. I couldn't contact him at all today.
어머나. 뭘 주워 먹었는데, 그죠? 뭐 먹었지? 뭐 먹은 거야? 마지막 챕터 같은데, 느낌상. 아닌가? 모르겠네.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이거 아까, 아, 내려가야 된다, 내려가야 된다. 친구 때문에, 맞아. 중구 친구 때문에 밝히러 왔다고요? 저 친구가 누구한테 당했나봐. 겁탈 당했나? 뭐 그런 건가? 아니면 뭐, 깡언니 영화 진출? 그건 뭐야? <laughs> 아, 다크미님 귀여워. 안녕하세요. 다크미 동생 다꾸미입니다. <laughs> 닉네임은 다크미라고 써있는데? 어서와요. 아주 즐겁게 잘하고 있어요. 형제를 처형하라. <laughs> 형제를 처형하라.
Aria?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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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 야, 밀어, 밀어. 아, 잠겼어, 잠겼어.
Stop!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너 도와주러 왔다, 내가.
Stop it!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Stop! This is me, please. Stop! Stop it!
하지 마라. 아, 소리 대박. 아, 문이 왜 앞으로 열려? 아, 문이 왜 앞으로 열려? 아씨, 시끄러워.
주인공이 아리아인가? 걔한테 멈추라고 한 거 아니야? 그만하라고? 얘 친구가 그 아리아지, 방금 나온 애가. 남자랑 있던 애가, 아리아. 뭐야, 이건. 나 슬렌더맨은 안 해, 아, 있어요. 샀는데 아직 안 해봤어. 슬렌더맨도 해야 되는데. 벙커도 아직 안 해봤어. 슬렌더맨이 더 이거보다 훨 나을까요? 그래도? 아, 뭔데. 다 잠겼어. 여기 뭐 막혔는데? 길 없는데? 아니, 뭐야. 또 다, 도로 가야 돼요? 혹시? 뭐지? 내가 뭐 혹시 뭐 또 놓치고 온 거 있나? 아, 길이 없어. 없죠? 오케이, 오케이. 환불은 언제 바로 해야 돼? 바로 안 해도 되잖아. 환불하는 것도 일이지 않나? 쉬운가? 환불하는 거? 근데 다시는 하진 않겠다, 이 게임은. 아, 이봐.
What is going on in this place?
말투가 왜 이래.
How does this kind of stuff end up in a hospital?
형이 잠꼬대를 말. <laughs> 참고로 동네 형이야? 그래도 자기 형제 아니라고 하네. 뭐래요? 뭐지?
뭐지? 뭐야? 왜, 뭐야, 이게? 어? 뭐지? 너 갑자기 일어나지 마. 무섭게 생겼어. 저기 뭐가 반짝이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반짝이는데? 뭘 당겨야 되나? 이게 뭐지?
I'm so glad I talked to Marissa. I can tell she's worried about me and the baby. I ended up going to the hospital in the afternoon. Got the creepiest stare from the security guard there.
아라야 시체라고요? 아, 뭐야, 안 끝났어. 솔직히 처음부터 안 봐서 스토리를 모르겠다. 지금 이 주인공, 제가 플레이하는 주인공 친구의 사연을 알고 찾으러 온 건가? 뭐지?
Marissa?
죽었지, 친구가 죽었죠.
Marissa?
아리아 남친이 임신시켰다. 지우려고 했었다. 얘네 친구잖아, 둘이 친구. 뭔데, 이건 갑자기. 에이! 자살을 한 건가요? 아니면 남자친구가 죽였나? 뭐지? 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다시 가야 돼? 다시 갈 거면 이 길을 왜 만들었죠? 저긴 길 없었던 것 같은데. 어디 보자.
Get out!
싫은데? 싫은데? 아니, 왜 후레쉬도 안 돼?
천국 가자.
Please don't do anything to me.
과연 누가 죽였을까요? 플레이해보세요.
Marissa. Where are you, Marissa?
자살했나 본데? 자살로, 타살인데 자살로 이렇게 된 건가? 누가 죽였는데? 자살처럼 보이게 꾸몄나? 소리. 소리 듣기 싫어. 뭐야, 이거. 아, 나 길치다! 이런 거 만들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완전 미로예요, 완전. 아, 여기 내가 왔던 덴데? 내가 왔던 덴데. 아. 오! 깜짝 놀랐어, 나. 여기 내가 안 왔던 데죠? 여기는. 아, 내가 왔던 데인데? 이상하다. 왜 다 왔던 데 같지? 어디지? 이쪽으로 안 갔어. 맞아. 이쪽으로 안 가봤어. 아까 이쪽으로 안 갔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어이,
Get out!
너씨, 잡히기만 해봐, 아주.
It's all your fault, you assholes!
아, 뭔데?
Come back!
얼마 전에 했던 그 계단 공포 게임이 생각이 납니다. 끝이 안 보이던.
I'm pregnant.
Are you shitting me?
아, 이거 또 어디 키야?
How many times did you do the test?
Oh, God. Not the reaction I was hoping for.
I didn't mean it like that. But I'm not ready.
You're not ready. What about me?
I'm sorry. I'll figure something out.
What do you mean you'll figure something out?
Just let me handle this.
이게 어디 키야? 이 미로에서 또 어떻게 찾아가지? 와, 대박. 아니야, 이쪽으로는 아닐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Marissa, where are you, Marissa?
어디야, 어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와우. 뭔데? 어디로 나가야 되지? 길이 어디죠? 뭐야? 챕터 8이요? 내가 봤을 땐 이거 엔딩 가까워진 것 같은데. 아, 잠겼는데? 여기서 어디 나가라는 것 같은데? 플래시도 안 터지고. 뭐지? 얼마 전에 했던 공포게임 중에 알리77이라고 있었잖아요. 거기서도 이런데 갇혀가지고 못 나왔는데. 어디야? 길이 없는데, 여기 말고.
잠겼는데. 어디. 막 이런 거 클릭해봐야 되나? 뭐 있나, 여기? 아시는 분. 아, 뭐지? 어, 됐다. 아닌가? 뭐야? 이거 뚫려 있었어? 개구멍이야? 아니, 이게 누가 뚫려 있다고 보겠어, 지금. 참나. 이제 엔딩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엔딩 빨리 끝내고. 아, 또 잠겼슈.
Marissa? Marissa?
아, 뭔데? 잠겼잖아.
Aria?
I went for an ultrasound with Sorn today. I feel bad not telling Marissa. I know that she's still pissed off at Sorn. I better keep them away from each other for now.
졸리대. 공포 게임인데 졸려. 뭐야, 막혔어. 아, 나 진짜 시간 때울래 자꾸? 아, 제작사 나와.
How could you do this to me?
Hey, we can't raise it anyway. Why would you keep it?
No! You bastard!
남자친구가 죽였나봐.
I won't give you my baby!
Fuck.
애기 가졌다고 해서 죽였나봐.
Stop this shit. I just want the baby.
Have you been tricking me all along?
Stop. I said stop!
Son! What did you fucking do to me?
Araya.
Marissa?
Araya.
Aria?
I want to go with you.
자살한 거야? 아니면 남자친구가 죽인 거예요?
I love you.
They all left me behind!
학생이 애를 가진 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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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